AI 버블이냐 아니냐, 아주 폭락을 하는 상황으로 갈 겁니다. 저는 AI 산업을 쳐다보면 버블 아닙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주식시장을 놓고 버블이냐 아니냐 그러면 주식시장은 항상 overshooting 합니다. 상승 국면에 overshooting 하고요. 하락 국면에 또 overshooting 합니다. 어느 정도의 버블이 있을 것이다? 있습니다라는 거죠. 반도체도 있었고 거의 모든 곳에 인더스트리가 성장을 할 때 실제보다 더 많이 주가가 오르는 현상이 항상 일어납니다. 솔직히 이게 더 심화가 되는 거는 전 세계에 돈이 너무 많이 풀렸지 않습니까? 돈이 갈 데가 별로 없습니다. 엄청난 속도로 돈이 빠르게 유입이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 overshooting 하는 크기가 훨씬 더 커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고, 특히 에이아이의 빅 트렌드에 들어왔으니 분명히 overshooting 돼 있다. 에이아이를 막 개발을 하고 그만큼 돈을 썼고 얘기를 했지만 그만큼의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이 시나리오가 되면은 당연히 아주 폭락을 하는 그런 상황으로 갈 겁니다. 하지만 에이아이는 제가 볼 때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고 이미 많은 기업들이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에이아이가 인간 생활에 상당히 많은 productivity를 올릴 수가 있다라고 기정사실화가 되고 있다.